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계업종 담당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해성에어로보틱스 볼 건데, 음, 해성 에어로보틱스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한 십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음, 해성 에어로보틱스가 우상향 추세를 좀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를 좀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어, 확인되는 내용이 없어요. 오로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기술적인 분석이랑 수급밖에 확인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뭐 해성에어로보틱스가 내용이 있어서 뭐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만들어지거나 이런 내용들이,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 솔직히 그냥 세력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들밖에 볼 수 있는 게 아, 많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기 매물대를 지지해주는지에 대한 여부가 지금, 어, 볼 수 있는 내용 중에 제일 정확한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또한 외국인에 대한 수급이 계속 들어오다가 이틀 동안 매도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음, 해성에어로보틱스의 그 매도를, 음, 받아준 게, 매수를, 매도를 받아준 매수세가, 어, 개인들의 매수세였다라고 볼 수 있어서 오늘 찍어 누르면서 이제 개인들이 평단이 좀, 어, 최근 흐름 기준에 높은 가격대에 좀 묶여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어, 베이스로, 어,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외국인의 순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우상향의 모습을 좀 보여줄 것이다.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뭐 사 일, 오 일 연속 들어오면서 제가 십칠 일날 리뷰했거든요. 이날 리뷰를 하면서 우리가, 어, 요 라인들을 좀 돌파해주고 올라간다라면 저점들이 이렇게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 그렇다면 고점도 높아지는 이런 추세의 상단부에 맞으면, 어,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해당 위의 라인들까지는 좀 우리가 열어두고 볼 수 있지 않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앞전에 요 매물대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들 돌파 여부와 우상향 추세의 상단부에 이제 저항을 잘 봐야 된다. 여기까지는 좀 부드럽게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라면 말씀을 드리면서 막 감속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풍력에 관련된 부분들도 추후에 엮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외국인의 순매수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우상향 추세 상단부에 맞고 오늘 찍어 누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게 강제로 찍어 누르듯이 아침에 이렇게 찍어 눌렀어요. 이렇게 찍어 누르고 밑에서 종가를 좀 형성해주는, 이게 의도한 찍어 눌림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침부터 외국인이 던졌다라고 봐도 돼요. 오늘 외국인이 십팔억 매도했고, 금투 쪽에서 한 육백만 원, 기타 법인에서 요때 들어왔던 물량들을 좀 던지는 한 이억 정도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개인들의 해당 물량들이 어, 어제 오늘 좀 나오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그 물량들을 개인들이 받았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제들도, 어제도 외국인이 좀 던졌기 때문에 외국인이 여기서 어제 좀 던지고 아침에 좀 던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해성 에어로보틱스가 뭐 내용이 있거나 그래가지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외국인에 대한 수급이 여기부터 계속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왔고, 어, 그 금요일과 오늘, 아, 어제와 오늘, 어, 외국인도 매도했고 기타 법인도 오늘 같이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래서 이제 그 물량을 개인들이 받았기 때문에 개인들의 평단은 요 안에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어, 외국인들이 털고 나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지금 이십일선 라인들을 좀 지지해 주잖아요. 아래 꼬리에 달아준 게 이십일선 라인이고, 그리고 앞부분에 보면 해당 매물대 라인들을 돌파를 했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면서 저점이 높아지는 이 우상향 추세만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밑에 장기평도 있고 이런 모습들로 다시 한번 우상향을 또 그려줄 수가 있어요. 앞부분에도 그랬듯이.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우-, 우상향 추세의 저점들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형성이 되는 거라서 이렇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도 어, 저점들이 높아지는 뭐 이런 추세, 지금은 이 추세를 이탈 한번 했었죠. 이렇게 이, 이탈을 하고 올라오는 추세, 요 하단부 라인들만 좀 이탈 안 하더라도 어, 해성 에어로보틱스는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우리가 정말 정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 추세 라인들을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거겠죠. 해당 추세 라인들, 즉 저점들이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이자 어, 장기평과 이십일선 라인들, 그리고 앞에 매물대 라인들, 요 라인들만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상승에 대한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어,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다음 주 화요일 유월 이십오일 날 그 단테님이랑 라이브를 같이 진행합니다. 그래서 저녁 일곱 시부터 어, 아홉 시까지 이십오일 날 화요일 날 진행을 하니까요. 어, 많이들 오셔가지고, 어, 데이업 채널에서, 어, 라이브 봐주시면 그때 검색기, 그때 검색기랑 뭐 기법들 이런 것들 많이, 어, 오픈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오셔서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데이업 채널 커뮤니티에 들어오면은, 어, 유월 이십오일에, 어, 오후 일곱 시에 라이브 진행을 하니까, 어, 검색기도 공개할 거고요. 관련된 기법들도 말씀을 드릴 거고, 뭐 매매, 매매에 대한 팁들도 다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어, 기대해 주시고 화요일 날 오후 일곱 시에 라이브 찾아봐 주러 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어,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 되셨다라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